안녕하세요. 고덕동 수녀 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금 낯선 모습으로 찾아뵙죠. <laughs> 오늘은 한번 센 캐릭터인 스모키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어, 제가 저번에 에뛰드하우스에서 구입한 이 똥파리 색깔로 한번 센 캐릭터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데일리 메이크업 하나, 센 캐릭터 메이크업 하나 이렇게 해서 tutorial을 한번 해봤고요. 어, 데일리로 써도 충분히 사용할 만하지만 역시 똥파리 색깔은 스모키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스모키 메이크업도 하고 속눈썹도 한번 붙여봤습니다. 저는 세미 스모키가 아니라 나름대로 스모키하다고 하고 생각을 해서 메이크업을 했는데 화면상에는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스모키처럼 보이나요?
이렇게 뚜껑 날아간 거 환불해달라고 해도 환불해줄 것 같은 그런 메이크업인가요? <laughs> 아닌 것 같지만 어쨌든 환불 메이크업이 사실 이러고 진짜 환불하러 가면 굉장히 자신감 붙을 것 같아요. 저 지금 뭔가 밖으로 굉장히 뛰쳐나가고 싶고 막 자신감이 샘솟고 막 지금 막 막 막 막 너무 신나 미쳐버릴 것 같거든요.
제 나이스러운 그런 메이크업이 된 것 같아서 굉장히 어, 제 옷을 입은 것 같은? <laughs> 제 옷 번떡번떡 제 옷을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쨌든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왜냐면 오랜만에 이런 메이크업 해봤거든요. 여러분도 제 센캐 메이크업, 환불 메이크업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지금부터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뿅, 뿅, 뿅!
앞머리 내려야 되나? <laughs> 뿅!
기초 화장, 미샤 선크림, 미샤 프라이머, 아리따움 풀커버 컨실러까지 마친 상태로 파운데이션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데일리 카키보다 더 섹시하고 짙은 카키 색상이 더욱 잘 어울리도록 조금 저에게는 어두운 에스티로더 웜바닐라를 발라주었습니다. 얼굴 전체에 콩콩콩콩 찍어서 물 적신 똥퍼프로 두드려 펴발라줍니다. 똥퍼프는 다이소 제품이에요. 더블웨어는 금방 마르기 때문에 잽싸고 빠르게 펴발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 방법이 어려우시다면 부분 부분만 발라서 두드리고 또 부분 부분 발라서 두드려도 되겠죠? 드넓은 이마도 퐁퐁퐁퐁 잘 두드려 주었습니다. 얼굴 전체도 꼼꼼하게 두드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코 옆도 빼놓지 않고 발라줍니다. 이렇게 바르시는 분 꽤 있던데요. 컬처 쇼크. <laughs> 저만 이렇게 바르는 줄 알았어요. 남은 양은 목에 발라 목과도 얼굴색을 맞춰줍니다. 목주름 어떡하죠? 정말 고민이에요.
에스티로더 제품의 마무리감이 조금 건조한 편이지만 앞서 아리따움 풀커버 컨실러와 함께 물 적신 똥퍼프로 수분감을 더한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매트한 피부 표현을 위해 파우더를 얼굴 전체에 부드러운 브러쉬로 발라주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파우더 브러쉬는 다이소 제품인데요. 가격에 비해 모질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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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러워서 파우더를 안 바르고는 못 배길 정도로 부드럽습니다. 이미 사재기한 지 오래인 제품입니다. I love 다이소. 여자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바로 눈썹! 눈썹 초보자들을 위해 제안하는 방법인데요. 제가 쓰는 다이소 깎아 쓰는 밝은 갈색 브로우 펜슬처럼 묽고 잘 지워지는 펜슬로 밑그림을 그려줍니다. 섀도우로 대신해도 좋고요. 어쨌든 잘 지워지는 제품으로 그렸다 지웠다 하면서 대충 틀을 잡아줍니다. 이때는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더 단단한 재질의 제 눈썹과 같은 진한 색상으로 다시 꼼꼼하게 그려줄 거기 때문이죠. 밑그림을 그렸다면 더 섬세한 부분은 단단하고 어느 정도 지속력이 있는 제품으로 눈 끝쪽을 샤프하게 마무리해줍니다. 구석구석 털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곳에도 발라줍니다. 눈썹을 그릴 때 앞머리 쪽은 스머지 팁이나 끝솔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색을 죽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브론즈 브라운이라면 사족을 못 쓰는 사람인데요. 섀도우 사놓으면 열에 셋은 브론즈 브라운, 골드 브라운. 섀도우의 밀착력과 발색을 돕기 위해 브론즈 브라운 색상의 스틱 섀도우를 이용하여 스모키하게 표현해줄 영역에 슥슥 그려줍니다. 경계는 손으로 문질러주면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됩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영역을 정한 부분과 눈 밑쪽까지 균형 있게 발라줍니다. 손가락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펴주면 부담 없이 바를 수 있습니다. 스틱 섀도우의 가장 큰 장점이죠. 정말 정말 발색이 잘 되는 토니모리 쿠퍼 브라운 섀도우입니다. 고급스럽고 쉬머한 골드를 머금은 브라운빛이 카키 스모키 아이를 안정적으로 만들어 주었다고 생각해요. 방금 전 스틱 섀도우를 발랐던 영역에 그대로 발라준다는 생각으로 터치해주시면 됩니다. 눈 아래쪽 라인에도 붓을 세워서 발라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발라주시고요. 어차피 블렌딩 브러쉬로 경계를 펴줄 거니까 스모키의 영역을 만들어준다는 생각으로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각자 가지고 계신 블렌딩에 적합한 붓으로 섀도우의 경계 부분을 눈 두덩이에 전체적으로 넓게 블렌딩해줍니다. 눈이 조금 들어간 것 같은 음영감 효과를 줄 수 있겠지요.
똥파리를 위해 구입한 더팩 카키 아이라이너인데요. 아이라인을 그려준다기보다 나중에 등장할 똥파리 섀도우를 바를 영역을 정해준다는 생각으로 눈끝 음영감을 강조할 부분에 발라줍니다. 눈꼬리를 올려 한껏 센 언니 이미지를 표현해주고 언더에도 중간까지 발라줍니다. 전체적으로 바르면 좀 답답해 보이는 감이 있겠죠? 아이 라인을 그려준다기보다 스틱 섀도우라고 생각하고 그림을 그려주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반대쪽도 점막은 채우지 않은 채 음영 부분에 발라줍니다. 양쪽을 비교해서 안 맞는 부분은 면봉을 사용해 모양을 잡아줍니다. 언더도 잊지 마세요. 저번 데일리 카키보다 오늘은 똥파리 느낌의 발색이 한 백 배 더 중요하기 때문에 팁 브러쉬에 섀도우를 듬뿍 묻혀 발라줄 거예요. 방금 전 잡아놓은 카키색 아이라인 영역에 각도를 맞추어 발라줍니다. 팁 브러쉬는 납작한 부분과 끝부분 모두 활용하여 발색력을 높이고 스머지 효과도 낼 수 있어서 참 용이하게 쓰이는 것 같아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발라줍니다. 언더에도 팁 끝을 사용하여 발라주었는데요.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눈 밑에 바르니까 은근 펄감이 영롱하면서 이쁘더라고요. 아직 부족해. 원하는 발색이 나올 때까지 발라주세요. 센 까망 킬블랙 아이라이너를 사용하여서 눈 끝에, 눈 끝이 올라가도록 그려주고 눈 위 라인과 점막을 채웁니다. 눈 언더라인에도 반만 그려줍니다. 이 제품은 아무래도 펜 라이너이기 때문에 눈에 안 들어가도록 점막을 채울 때는 바짝 뒤집어 까서 조심스럽게 발라주세요. 앞트임은 옵션이죠. 저는 미간이 넓기 때문에 꼭 살짝은 앞트임을 해줘야 눈이 길어 보이더라고요. 워낙 동그란 눈이라 흑흑흑. 다시 한번 카키 라이너로 underline과 킬블랙의 부자연스러운 라인을 스머지시켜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똥파리만으로도 참 블링블링하지만 진정한 환불 피플이라면 블링블링한 피그먼트는 올려줘야 자신감이 팍팍 상승하겠죠? 은은한 갈색 베이스에 골드펄과 미세한 은색 펄이 들어있는 피그먼트를 똥파리 영역이 아닌 앞머리 쪽부터 중앙까지 얹어주었습니다. 반대쪽도 언더 앞머리와 함께 슥슥 발라줍니다. 가루 날림이 좀 있는데 중간중간 털어주면서 작업하면 좋을 것 같아요. 블링블링하죠? 역시 여자는 펄이요. 뷰러로 눈을 찝어줍니다. 오늘은 센 언니 환불 메이크업이니까 속눈썹도 붙여줄 거예요. 너무 정성스럽게 컬링하지 않아도 되고요. 속눈썹을 얹었을 때 받쳐주면서 붙여주기 쉽도록 미리 찝어주는 거예요. 구입한 속눈썹이 자신의 눈 길이와 맞는지, 어디서부터 붙일 건지 풀을 바르기 전에 직접 대본 후 풀을 바릅니다. 충분히 입바람으로 불어 풀이 조금 말랐다 싶을 때 정해둔 영역에 속눈썹을 붙입니다. 본인의 속눈썹과 한 몸이 될 수 있도록 손가락으로 잘 눌러주면서 그 다음으로는 마스카라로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그 전에 손으로 꾹꾹 눌러주면서 고정해주세요. 뷰러를 한 번 더 사용해서 바짝 올려준다기보다 본 속눈썹의 자연스러운 컬링을 이용하여 긴 눈매로 표현되면서 조금 더 성숙해 보이는 효과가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뷰러는 해주지 않았고요. 언더에도 살짝 마스카라를 발라주었습니다. 뭔가 언더를 안 하면 허전해요. 자, 이렇게 눈화장 완성! 되게 그윽하고 도도한 척하고 있죠. 우액.
볼터치는 두 가지 색을 섞어 오묘하고 자연스러운 코랄을 만들어줄 거예요. 미샤 제품은 약간 파스텔빛의 오렌지에 오묘한 펄감이 있어서 핑크 블러셔와 섞어 바르면 오묘하고 예쁜 코랄빛이 감도는 것 같아요. 너 오늘 무슨 블러셔 발랐어? 하면 아무도 알려줄 수가 없겠지만 예쁜 블러셔를 만들어 보세요. 립은 오렌지빛이 많이 감도는 코랄색의 cheek and lip을 사용하여 입술 전체에 발라줍니다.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신기한 질감의 코드 제품 너무 좋아해요. 깔별로 모으고 싶어. 열심히 음빠음빠 해주고 손으로 두드려 자연스럽게 내 입술인 양 위장시켜 주었어요. 아무래도 센케 메이크업인데 이걸로는 부족하죠. 쨍한 레드 색상을 입술 안쪽에 발라 그라데이션 해주었습니다. 쉐딩으로 날렵한 턱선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날은 정말 과한 화장이니까 원 없이 깎아주었습니다. 깎고 깎고 또 깎고 날렵해질 꼬양! 코 쉐딩으로 사용하기도 하는 넓은 아이섀도우 브러쉬를 사용하여 코 쉐딩을 해주었습니다. 저는 콧대가 없고 콧구멍만 있어서 열심히 콧대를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요. 제 드넓은 이마를 감춰주는 밑작업으로 이마 라인에도 쉐딩을 살짝 해주었습니다. 검은색에 가까운 회색 섀도우를 브러쉬에 발라 드넓은 초원 같은 이마 라인에 머리카락을 심어주듯 발라줍니다. 꼼꼼하게 빈 부분을 채워준 뒤 좀 더 자연스럽게 쉐딩 브러쉬로 펴발라 주었습니다. 꼼꼼하게 발라주셔야 안 어색해요. 메이크업은 완성인데 머리 때문에 멘붕인 고수입니다. 앞머리를 내릴까 묶을까 뭐하니 너. 결국 이 머리로 결정!
네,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부끄러운 이마. 저 이마 진짜 넓죠? <laughs> 이마가 너무 넓어서. 그런데 좀 이렇게 좀 환불하러 가는 그런 좀 도도한 좀 이렇게 좀 어른스러운 모습을 보이려면 저는 이마를 까는 게 확실히 효과가 있더라고요. <laughs> 뭔가 이마에서 나오는 자신감? 이렇게 좀 평소에 하던 그런 고수 같은 고덕동 수녀 같은 그런 데일리 메이크업 말고 센케 메이크업도 해주세요라는 댓글도 달리기도 했고, 또 카키 하면 뭔가 스모키 메이크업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리고 제가 스모키 메이크업을 하고 갈 데가 너무 없으니까 한번 스모키 메이크업을 집에서라도 tutorial 찍으면서 해봤어요.
정말 블링블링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저의 뭐 라벤더 메이크업, 뭐 오렌지 메이크업 이런 것 때문에 그런 이미지에 익숙하셨던 분들은 조금 낯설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어울리나요? <laughs> 안 어울리면 안 어울린다고 댓글 달아주세요. 다음부터는 이런 거 안 할 테니까요. <laughs> 아무튼 오늘 메이크업을 한번 정리해보자면요. 일단은 제가 오늘은 피부 표현을 바로 이 제품 에스티로더 웜바닐라 색상으로 피부 표현을 해줬는데요. 지금은 조명 때문에 약간 얼굴이 하얘 보이는 것도 있긴 있지만 이 색깔이 딱 제 얼굴에 올렸을 때 제 피부 색깔이랑 별 차이가 없는 약간 노란기가 도는 그런 색상이거든요. 약간 뭔가 스모키 메이크업을 한다거나 특히나 좀 카키 색상의 섀도우를 올릴 때는 좀 구릿빛의 좀 섹시한 어두운 피부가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밝게 쓰던 비씨데이션을 뒤로 제쳐두고 바로 요 에스티로더 제품을 꺼내서 한번 발라보았습니다. 저의 똥파리 메이크업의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 점은 먼저 섀도우로 모양을 잡아주지 않고 요 카키색 아이라이너로 먼저 내가 섀도우를 바를 영역을 잘 잡아줬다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스모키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이 잘 못하시는 분들, 아무래도 스모키 메이크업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어, 내가 어둡게 잡아야 되는 영역을 얼마나 잡아야 될지 잘 감을 못 잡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렇게 펜슬 아이라이너로 먼저 내가 얼마나 넓게 색상의 영역을 잡을 것인지를 요 라이너로 그려서 덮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검은색으로 하시는 분들도 검은색이나 좀 갈색 아이라이너로 먼저 이렇게 영역을 잡으셔도 좋을 것 같고, 저는 이 아이라이너로 영역을 잡은 다음에 위에 섀도우를 올리니까 더 발색이 잘 된 것 같아요. 잘 됐나요? 저 어디 가야 되나요? <laughs> 오늘 월요일인데 불월 해야 되나요? <laughs> 저 진짜 오늘 메이크업 저는 생각보다 스모키 메이크업을 굉장히 오랜만에 해서 어떻게 될지 조금 떨리는 마음도 있었는데 잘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뭐 저는 아니지만 어, 여러분들 뭐 클럽 가는 날이나 뭐 불금이나 뭐 토요일, 일요일 어디 좋은 데 놀러 가시면 <laughs> 좋은데, 좋은데 놀러 가실 때 이렇게 똥파리 메이크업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많이 하고 다녔는데 요즘에는 통 이런 메이크업 못해서 굉장히 저도 일탈을 할 수 있었던 하루였고요. 이런 메이크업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 저도 생캐 메이크업 할 줄 안답니다. 그러면 메이크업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살짝살짝 달아주면 저는 짧은 댓글에도 장문의 편지를 남긴답니다. 아시죠 여러분? 그럼 저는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을 위해서 내일 행복하세요. 안녕.